안녕하세요, 하손입니다. 오늘의 작업일지는 저희 집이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사가는 집에 전등을 좀 여러 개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 작업을 할 건데, 요거는 아버지가 저에게 요청을 하셨던 거고, 이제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제가 몇 가지의 디자인을 해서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린 거를 똑같이 보여드리면 잘 안 보이네요. 요런 식으로 해서 드렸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조각수가 너무 많다고 말씀드렸고, 요렇게 두 가지 중에서 고르셨거든요. 요렇게 두 가지 중에서 고르셨는데, 이제 요거를 고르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색 배치를 어떻게 할 건지 여기저기 넣어봤거든요. 근데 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버지가 오방색을 요청을 하셔서 5가지 색깔을 베이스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원래부터 빨간색, 파랑색, 노란색, 흰색, 검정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laughs> 좀 비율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아마 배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펜던트로 달 천장 등인데 이제 디자인이 약간 위쪽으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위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요 밑에를 한 3에서 4cm 정도를 자를 거예요. 좀 더 이제 길쭉한 모양이 아니라 조금 더 동그란 모양이 나타날 수 있게. 그래서 요 디자인을 바탕으로 도안을 작성을 했어요. 도안은 요렇게 그렸거든요. 얘가 짝이에요. 요렇게 두 개 짝이 4개가 있어서 총 8각등으로 만들 거거든요. 일단은 직선밖에 없어서 그래도 조금 쉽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도안이 다 직선 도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안과 정말 딱 맞게 굉장히 신경을 써서 자른 다음에 앉은 자리에서 바로 요런 핸드 파일이랑 요거는 다이아 블럭 사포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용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좀 갈아서 맞는 거는, 도안이 잘 맞는 거는 이제 그라인딩 없이 혹시 할 수 있는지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커팅을 조금 신경 써서 해보려고 해요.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아, 그리고 참고로 얘는 이 사포 크기가 100짜리예요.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덤벙대는 성격이다 보니까 조금 <laughs> 정신을 차리고 할 거고, 유리 색깔은 이렇게 미리 빼놨어요. 흰색은 요 유리를 쓸 거고요. 그리고 검정색도 이 유리를 쓸 거예요. 이거 되게 좀 뭐지? 약간 동양화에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유리 아닌가요? 너무 예뻐요. 하고 빨간색 하고 노랑색 하고 파랑색 하고, 제가 요거를 딱 여기까지 뺀 다음에 봤어요. 요렇게 색깔을 봤는데 뭔가 되게 레트로하고 좀 그런 느낌이 나서, 레트로에는 역시 고박유리죠. <laughs> 그래서 배경으로 들어가는 색은 고박유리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좀 보시면 이렇게 넣는 게 낫죠.
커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laughs> 갈았어요. 정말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그라인더를 썼을 때랑 따지고 보면 시간은 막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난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처음 초반에는 커팅을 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좀 커팅을 잘하고 더 신경 써서 하게 돼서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고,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laughs> 고박 유리가 진짜 지금 요렇게 막 올록볼록 하잖아요. 유리 자체에 있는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이게 커팅도 그렇고 깔끔하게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박 유리를 좀 많이 갈아야 돼서 그게 조금 힘들었어요. 고박 유리는 다시 자른 부분도 많았고, 근데 다른 요런 애들은 진짜 자른 다음에 그냥 좀 날카로운 부분만 막 이렇게 연마해가지고 놓으면 될 정도로 잘 잘랐고, 그라인더 없이 작업을 할 때는 고박 유리를 사용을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열심히 감아볼게요.
열심히 손으로 열심히 갈았던 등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보니까 별로 느낌이 안 와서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불은 그냥 스탠드로 켤 거고요. 사실 얘는 이 천장에 들어가는 팬던트 조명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불을 한번 켜보고 나중에 설치가 되면은 나중에 짧게라도 설치가 된 그 장면을 나중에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불을 켜볼까요? 이게 정말 이 불을 켰을 때의 그 고방유리의 느낌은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완성을 할게요. 일단 보이게 놓고 싶은데 일단 요 아이를 그라인더 없이 완성을 했잖아요. 그거에 대한 summary를 조금 해볼게요. 일단은 그라인더를 쓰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커팅을 할 때 굉장히 신경을 더 쓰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냐면 신경을 안 쓰면 안 쓸수록 제가 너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그라인더 없이 등을 만드는 거는 한 번쯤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끔 저희 공방에 오셔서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혹시 집에서도 요 아이를 취미로 만들 수 있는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럼 제가 할 수 있다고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요것저것 재료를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때 사실 그라인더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 부분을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집에서 하고 싶으시다면 직선의 디자인으로만 요 정도 만드는 거는 연습을 하시면 가능하시고 이제 좋은 취미로 들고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직선으로만 디자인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작품을 하나하나 만드시다 보면 분명히 <clears throat> 디자인이 발전이 될 거고 그 발전이 되는 과정에서 곡선 디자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사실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거랑 곡선을 이렇게 가는 거는 굉장히 많이 달라요. 손으로 가시는 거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직선으로 작품을 하시다가 조금 더 발전하고 싶으시면 그라인더를 집에 들이셔서 이제 더 나아가는, 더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는 방법으로 만약에 집에서 즐기실 거면 그런 방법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